로마서 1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교독합니다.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쓰임이라.
함께 읽습니다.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로마서 25번째 시간, 국가와의 올바른 관계, 국가와의 올바른 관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읽으면 마음이 편하질 않아요. 왜냐하면 복종하라는 단어 때문이에요. 왠지 모르게 우리 안에는 어떤 그 저항하려는 마음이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 역사하고도 관계가 있어 보입니다. 일제시대에는 불법적으로 우리나라를 식민 지배한 일본에 저항하는 것이, 그것이 정의죠. 또한 군사정부 시대나 독재정권 시대에는 역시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하는 것, 그것이 의로운 삶이었죠. 그래서 그런지 우리 안에는 그런 어떤 저항, 반항 이런 게 좀 더 멋있어 보이고 어쩌면 그것이 더 인간다운 삶이 아닌가 이렇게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죄를 지은 인간에게 있는 죄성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지 않고 저항하려고 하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평화가 히브리어로는 샬롬이고 헬라어로는 에이레네인데요. 이게 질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1장을 보시면 혼돈 속에 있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서 천지를 창조해 주시고 우주의 질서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질서를 깨는 것이 죄입니다. 인간의 첫 번째 범죄는 하나님의 질서를 깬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먹지 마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질서를 깨고 선악과를 먹어버렸습니다. 모든 인간의 범죄는 하나님의 질서를 깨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첫 번째 말씀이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해석이 있지만 아무리 봐도 오늘 본문은 현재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국가의 정부요, 또 공무원들을 중심으로 한 그런 다스리는 자들, 통치자들, 권세 있는 자들을 의미한다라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땅에 있는 국가와 통치자들에게 복종하라라는 것입니다. 왠지 거부감이 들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괜찮으시군요. 이 말은 그런 정치인들이나 공무원들에게 복종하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들에게 권위를 주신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치안을 유지하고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가라는 제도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위를 존중하고 그 권위에 복종한다라는 것은 바로 그 권위를 주신 하나님께 복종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그 통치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법을 만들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법을 집행할 때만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독재자들이 성경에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했잖아. 나한테 복종해. 그렇게 이용하라고 기록한 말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일제시대에 기독교인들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했잖아. 너희를 지배하고 있는 일본 정부가 신사참배를 하라고 했으니 신사참배해. 이렇게 이용하라는 말씀 아닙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왕과 정부에 불복종했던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출애굽기에 히브리 산파들 어땠습니까? 이집트 바로 왕이 이스라엘의 남자아이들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 산파들은 그 왕의 명령에 불복했습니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왕의 명령보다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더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왕의 명령에 불복했습니다. 다니엘 1장에서 다니엘은 하나님의 정결법을 지키기 위해서 바벨론, 자기가 포로로 잡혀가 있습니다. 당시 최강국인 대제국입니다. 바벨론의 음식법을 어겼습니다. 다니엘 3장에 보시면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사람들에게 거기 절하라고 했습니다. 우상숭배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에도 경배하지 말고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금신상 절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명령에 불복했습니다. 다니엘 6장에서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다리우스 왕이 한 달 동안 기도하지 말라고, 다리우스 왕 외에는 그 누구에게도 구하지 말라고 했던 그 왕의 명령에 불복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도들은 어땠습니까? 산헤드린 공회, 우리로 치면 국회 같은 것입니다. 정치 권력입니다. 너희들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하지 말아라. 복음을 선포하지 마라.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공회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국가의 명령, 왕의 명령에 불복했습니다. 이게 시민 불복종의 권리입니다. 상위법 우선의 원칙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권위를 잘못 사용할 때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잘못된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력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원칙이 있어요. 절대로 폭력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칼을 쓰는 자는 모두 다 칼로 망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불복종하지만 그때에도 항상 우리가 마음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생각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대원칙을 준 것처럼 모든 권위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모든 권위에 복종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권위가 깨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지금 우리가 사회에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교권이 무너졌죠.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아서 심지어 부모를 살해하는 일들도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에 복종하면 우리 다음 세대들도 그것을 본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며 스승의 권위를 인정하고 이 사회에서 깨끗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의 권위를 인정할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 목장, 가정, 그리고 우리 사회가 변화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바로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지난 12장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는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과 나, 이웃과 나, 심지어 원수와 나와의 올바른 관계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더 큰 개념인 국가와의 올바른 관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로마서를 처음 읽고 있는 로마 교회 성도들이 심각한 정치적 갈등을 겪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로마 교회 내에는 유대인들도 있고 이방인들도 섞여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을 식민 지배하고 있는 이방인 로마 황제를 왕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방인을 왕으로 인정하는 것은 그 자체가 죄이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렇습니다. 이방인들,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황제 숭배를 하고 있는 로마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처신할 것인가 심각한 갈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로마 교회 내에는 이러한 로마 정부에 우리는 저항해야 된다, 그 저항운동을 지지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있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아니다, 우리는 순수하게 복음만 전해야 된다, 정치적인 운동에는 참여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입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보와 보수의 갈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그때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대원칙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런 종류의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을 보내가지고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테스트했습니다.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바쳐야 합니까? 바치지 말아야 합니까? 만약에 세금을 바쳐야 한다라고 하면 민족의 반역자가 됩니다.
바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로마 정부에 대한 반역자가 됩니다. 함정입니다. 그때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님이 신문을 받을 때입니다. 빌라도가 당신 왜 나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소? 왜 묵비권을 행사하는 것이요? 나에게 당신을 처형할 권세도 있고 석방할 권세도 있다라는 걸 알지 못하오? 그때 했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당신에게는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을 것이요. 그러므로 나를 당신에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크다 할 것이요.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빌라도를 인정한 게 아니죠. 빌라도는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잘못 사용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법 재판에 죄 없으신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려고 하는 불법적인 재판에서 예수님은 그 재판장을, 그의 권위를 인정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질서를 유지하고 치안을 유지해서 궁극적으로 안전하게 해주기 위해 마련하신 그 국가라는 제도, 그 권위를 주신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태도요, 마땅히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복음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많은 외국인들과 함께 예배드리잖아요. 하지만 복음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는 조국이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인인 동시에 한국인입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있으면서 동시에 대한민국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이 땅의 정부에 대한 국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해야 되고, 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된다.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그 두 가지를 다하고 균형을 지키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국가와 올바른 관계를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요? 첫 번째입니다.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시작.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이미 있는 권세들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위에 있는 권세는 질서를 유지하는 책임을 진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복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난 싫어. 사실 거부감이 들잖아요. 내가 왜 저런 정치인들에게 복종해야 돼? 왜 내가 이런 위정자들에게 복종을 해야 돼? 싫어. 그래서 복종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처벌받죠. 벌금 내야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복종해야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넘어서 양심을 따라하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걸 안 하면 어떨까요? 아, 난 저런 정부 필요 없어. 난 저런 독재자들 싫어. 만약에 그것이 악한 정부이고 독재 정권이라고 해도 그것조차 없는 무정부 상태보다는 낫다는 것 우리 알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의 몇 곳을 보시면 내란이 굉장히 오래되는 곳이 있죠. 시리아나 아프리카 쪽에요. 거의 무정부 상태죠. 극도의 혼란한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치안이나 법 거기서 유지가 안 됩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질서를 유지하는 데에 협조를 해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만들어주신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가 부흥할까요? 권위에 복종하는 교회가 부흥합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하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의 권위에 복종하는 교회입니다. 어떤 목장, 어떤 가정이 건강하게 성장할까요? 권위에 복종하는 목장과 가정입니다. 목자, 목녀의 권위에 복종하고 부모의 권위에 복종하면 그 안에 질서가 잡히게 됩니다. 그 권위를 주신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조건은 있죠. 하나님의 뜻대로 권위를 사용할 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민 불복종의 권리를 우리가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앞에 전제가 있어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예수님의 말씀에 딱 붙어 있으면, 말씀대로 다 지켜 살면 너희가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된다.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 헌신하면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나를 얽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절대 순종하면 그 진리가 진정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참된 자유함을 누리면서 신앙생활하는 것, 그때의 하나님의 승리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교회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교회의 기관과 부서가 담임 목사의 심정을 가지고 그 부서를 운영하면 반드시 부흥과 성장이 있습니다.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서 나는 사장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LED 등 하나, 엘리베이터 한번 타는 거 아끼고 종이 한 장 아끼고 이렇게 살아가시면 그 회사는 반드시 발전합니다. 나는 자유인입니다. 내가 주인입니다. 내가 담임 목사입니다. 내가 사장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감사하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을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거기에 성공과 승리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진정한 소금과 빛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보편적인 삶의 자세를 가르쳐 준 것입니다. 복종, 권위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동안의 역사를 보면 악한 독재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들이 이 말씀을 이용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온 친구와 교제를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는 흑백 갈등이 심합니다. 만델라 대통령 잘 아시죠? 그 전에 만델라 그 사람이 흑백 갈등을 없애기 위해서 운동을 많이 할 때 핍박받고 투옥도 했었잖아요. 그때 정부가 어떠한 교회나 모임에서도 흑인과 백인이 함께 섞여서는 안 된다. 이걸 정부 방침으로 내렸어요. 이거 따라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때 깨어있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교회 지도자들은 따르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정부를 취재하러 갔던 크리스찬 기자에게 그 대통령이 제시한 성경 구절이 어디냐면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고 했지 않냐? 복종하라. 그건 복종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용하라고 이 말씀 주신 것 아닙니다. 그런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까? 요즘 여러분 뉴스 보시고 정치인들 보시면 어떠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치인들은 국민의 대표고 우리 성도들은 영적인 지도자들과 세상적인 지도자를 위해서 동시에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게 교회와 목장, 가정, 우리 사회 전체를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권위에 복종하는 것, 이것이 국가와 올바른 관계를 갖는 길입니다. 두 번째, 선하고 의로운 국가 건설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3절 공동번역입니다. 시작.
통치자들은 악을 행하는 자에게나 두려운 존재지 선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통치자를 두려워하지 않으려거든 선을 행하십시오. 그러면 그에게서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를 가진 통치자들은 반드시 권선징악이라는 원칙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말씀처럼 선을 행하는 자는 계속 칭찬하고 격려하고 권해주고요. 악을 행하면 엄격하게 징벌해야 됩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는 원수를 갚으면 안 됩니다. 근데 법을 통해서 정부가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참된 선과 공의를 행하시는 분입니다. 국가에서 그러한 하나님의 선과 의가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국가에 그 권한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중에도 공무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공무원들은 내가 국가의 공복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자부심과 사명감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권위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공권력을 두려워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선하게 살기 때문입니다. 당당하고 선한 사람으로 살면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죠. 오히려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선하고 의로운 국가 건설에 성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어 있어. 우리는 정치를 상관하지 않아. 그런다고 우리가 정치와 관계없이 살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정치 위의 정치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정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최우선적인 방법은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하여 예수님의 제자를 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가 된 그 사람은 선하고 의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여 제자 삼아 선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면 바로 그 사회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사회와 국가 전체가 점점 더 선하고 의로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맡겨진 유아부, 유치부, 초등학생, 중고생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면 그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 돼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 들어가서 바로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라 전체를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납세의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7절입니다. 시작.
여러분은 모든 사람에게 의무를 다하십시오. 조세를 바쳐야 할 이에게는 조세를 바치고 조세를 바쳐야 할 이에게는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해야 할 이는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이는 존경하십시오.
세금 바치라고 하니까 조금 떨리시는 것 같아요. 좀 거부감 있으신가? 관세는 내기 싫으신 거예요? 솔직히 우리 세금 조금만 내고 싶죠. 몇 년 전부터 종교인 과세를 내기 때문에 똑같은 입장입니다. 근데 여러분, 세금을 많이 내는 게 좋습니까? 적게 내는 게 좋습니까? 여러분, 이랜드 그룹의 박성수 회장 아시죠? 크리스찬 재벌입니다. 그 사람은 철저히 정직하게 세금을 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열 손가락 아래 들고 싶다. 세금 많이 내는 사람으로 정직하게 드려서. 그 말은 뭐예요? 세금을 많이 드린다는 건 많이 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공익을 위해서 그만큼 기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국민이 세금을 내는 이유는 국가를 유지하기 위해서이고 또한 국민에게 그 혜택을 나누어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가와 올바른 관계를 갖는다. 그것은 납세의 의무를 잘 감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목회자들은 이제 종교인 과세를 내다 보니까 저희들이 세금 관계를 잘 그동안 몰랐잖아요. 그래서 세무사 사무소에 의뢰해가지고 거기서 조언을 받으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세금을 내는 것, 그것이 목회자나 성도들이나 바른 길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세금을 많이 내면 많이 낼수록 사실은 좋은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낸 세금을 가지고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도와줄 수 있잖아요. 환경운동도 할 수 있고요. 또 장애우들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그 방법은 납세의 의무를 정직하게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점점 더 선하고 의로운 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나라가 우리나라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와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첫째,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둘째, 선하고 의로운 국가 건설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셋째, 납세의 의무를 정직하게 잘 감당해야 합니다. 천국인인 동시에 한국인으로서 당당하게 선한 사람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부여하신 권위에 복종하여 국가의 질서를 유지하는 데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선하고 의로운 국가 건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 방법으로 납세의 의무를 성실하게 감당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선하고 완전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협력하고 돕고 또 선봉에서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나라 시민권자로서 동시에 한국인으로서 당당하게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 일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